화질, 인코딩으로 정말 차이가 날까요? 그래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진행해 봤습니다.
이틀 전 저는 첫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요. 유튜브에 비해 인스타 영상의 화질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실험해 봤습니다. 실험 방식은 실험 채널을 하나 제가 따로 팠고요. 그 채널 안에 하나의 영상을 10가지 형식으로 인코딩해서 업로드 진행해 봤습니다. 실험 결과 인스타, 유튜브 결과가 다르게 나왔는데요. 인스타의 경우 1080 사이즈와 4K 사이즈 두 개 다 차이가 없음을 보여줬고, 유튜브의 경우 1080 사이즈보다 4K 영상이 확실히 더 좋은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비교 사진은 제가 각 플랫폼별 게시글에 남겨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따로 알아보니까 각 플랫폼별로 권장하는 사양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양들은 제가 따로 설명란에 작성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실험 영상은 마무리 짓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DKWANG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열심히 활동하면서 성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